중요한 거였는데요. 아, 생각이 났어. 지금 김어준 방송을 또 못하게 한다며 오세훈이 티비에스를. 그러면은 그거는 그게 왜 그러는 거야? 자기네들한테 좋지 않은 소리를 한다 이거지? 다른 편에 서 있다 이거지? 김어준만 나가라 그러지. 왜 김어준 때문에 돈을 벌고 있었구나. 김어준 때문에 청취자가 많았던 거잖아. 그러니까 쫓아내지는 못하는데 지원을 안 해주겠다. 지원을 안 해주면 거기 안에서 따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김어준 때문이야. 김어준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직업도 잃을 거야. 일 년도 안 돼서 우리가 없어질 거야. 우리는 일자리 놓칠 거야. 이런 식으로 되면서 김어준을 어느 한쪽에 편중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식으로 주변 사람들이 먼저 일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걸까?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겠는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김어준은 그냥 스스로 하나의 방송을 차려도 될 텐데. 그러면 누가 손해인데? 그래서 내가 이 오세훈이 머리가 있는 남잔가 없는 남잔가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저런 짓까지 할 정도로 김어준이 미웠나. 오세훈이 윤석열한테 충성 안 해. 오세훈은 자기 입속 차리고 있지 윤석열하고 무슨 상관이야. 오세훈은 그쪽이 지금 아주 짜증스러울 거라고. 자기 앞길도 막고 있어. 윤 정권이. 절대로 충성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래. 오세훈은 나름대로 자기가 다른 야망이 있는데 윤석열 때문에 망치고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딴에는 자기가 실력 없는 건 모르고 윤석열 탓하고 있을 거라고. 그러면서도 거기에 아부도 해야지. 그런데 제일로 껄끄러운 존재가 김어준이고 조중동이 아닌 저쪽 언론들인데 그들이 다 김어준의 그 힘을 믿잖아. 그 말의 힘이 굉장히 세잖아. 그런데 자기가 그거를 좀 이렇게 흔들 수 있다라고 믿는 거야. 왜냐? 그게 서울시 소관이니까 자기가 어떻게 해볼 수 있다 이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오세훈이 좋은 패를 들고 나온 게 아니거든. 내가 보기에는 아주 악수를 둔 거, 바보 같은 수를 둔 거라는 거야. 저들은 하나같이 잘못하는 것도 짜고 하나? 우리 그러진 않잖아. 잘못하는 거는 왜 짜고 해? 바보 같은 짓도 짜고 하나?
한동훈도 그렇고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 저쪽 사람들 하는 거 보면 다 똑같은 패턴으로 변명하고 똑같은 식으로 전 정권 탓하고 하잖아. 그리고는 바보 같은 짓들을 하고 헛발질하고. 근데 오세훈은 살짝 빠지고 요리조리 어떻게 좀 그러는가 싶었는데 뻔하네. 과가 다른가 싶었더니 같은 과네. 더하면 더하지. 아니 나는 다른 과라는 말은 더 낫다는 소리는 아니야. 조금 다른 과인가 그랬거든. 그쪽하고 좀 이렇게 분리가 돼서 보기도 싫어. 김건희처럼 이렇게 약기야. 그 오세훈과 김어준을 한번 대비를 시켜본 거야. 오세훈이 집단에는 자기가 훨씬 더 멋지고 잘생기고 서울시장이고 더 힘있고 더 인기도 있어야 되고 막 이런데 저렇게 생긴 남자한테 자기는 밀리고도 밀리고 한참 밀려 있잖아. 똑같이 오세훈도 관종이거든. 김건희처럼 그쪽 파거든. 그런데 이거 못 봐주겠거든. 그런데다가 자기네 뒤통수 치는 소리만 하잖아. <laughs> 김어준이 뭐라고 뭐라고 한마디 쭉 해놓고 나서 가만히 들어보면은 자기들 속 부글부글하게 만드는 소리만 하잖아. 그러니까 오세훈이 칼을 안 빼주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저러는데 저거는 자충수야. 내가 보기엔. 나는 김어준이 그리 마음에 드는 남자는 아니야. 그래도 김어준이 이렇게 하는 말을 들으면은 포인트를 잡아내는 데에는 틀리지가 않아. 그렇다고 해서 대단하게 기발하다 이런 거는 없어. 근데 용감하게 진실을 말할 줄 알아. 그게 뭐냐? 그 사람은 파워가 있는 거야. 그 사람은 지지율이 윤석열보다 높은 거야. <laughs> 오세훈보다 높은 거야. 그게 차이거든. 김어준이 그렇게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그게 무섭지. 그런 당당함이 무서운 거지. 근데 누가 키워줬어 그만큼? 결국은 말거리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키워주는 거잖아. 항상 반대파가 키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네들이 만들어 놓은 적이라고. 자기가 자기네들이 잘못해서 이런 저격수를 만들어 놓고는 어떻게 좀 잘라보려고 애쓰지 안 되지. 이미 너무 커버렸어. 그래서 힘에 겨운 상대다. 오세훈 안 된다. 부딪히기에는 너무 크다. 티어로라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뭉치기 시작을 하더라고. 이렇게 흐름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곤두박질 치는 것 같다가도 또 솟구쳐오르고 그러면서 결국은 결국은 옳은 길로 우리나라의 힘은 그래도 제대로 가려고 하는 그 기운이 보여서 오세훈이 아무리 저래봐도 서울시장을 마칠 수 있을까 다? 안 될 것 같은데. 윤석열하고 같이 끝날 거야. 그렇게 보여. 아니면 먼저 가든가. 지금 유가족들이 아직 오세훈한테까지로 그렇게까지는 막 항의를 안 하지. 이게 이제 차곡차곡 차곡 책임을 물어가잖아. 결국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이상민, 한덕수까지 못 가면 오세훈까지로 가는 거야. 오세훈은 선출이 됐기 때문에, 국민한테 선출된 자리이기 때문에 이상민하고 한덕수가 더 위험하지, 솔직히. 그들은 그냥 대통령이 자르고 뭐 하면 되지. 근데 서울시장 자리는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몰아내야 되잖아. 국민들이 몰아내야 되는 입장이잖아. 그런데 저렇게 가다가는 저렇게 악수를 두면 생각지도 못하게 빨리 쫓겨날 수도 있어. 박원순 같은 그런 시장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얼마 안 되는 그 몇몇의 페미니스트들이 죽음으로까지 몰아버렸잖아. 뭘 못하는 거야? 국민들이 뭘 못해 마음만 먹으면. 그런 나쁜 생각을 가진 페미니스트들도 그렇게 누군가를 몰아넣는데 노무현도 그렇게 몰아넣었잖아. 가짜뉴스 만들어서 언론에 횡포를 해서 그렇게 죽일 수도 있었잖아. 그런 거 두려워해라. 그 사람들은 억울하게 당했어도 이 사람들은 응징을 받을 거라.